욕심 없이 한 달에 시드 두 배 만드는 방법, 코인으로 돈을 잃기만 한다면 오늘 영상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 제 모든 노하우를 이번 영상에 담았습니다. 많은 차트 패턴이 있습니다. double top 패턴, head and shoulder 패턴, 쐐기 패턴, 쌍바닥 W 패턴 등등 무수히 많은 차트 패턴이 존재하죠. 하지만 이 패턴을 전부 다 알고 파악하고 실제로 차트에서 찾아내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차트에 나오게끔 초보자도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지표를 제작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패턴만 알아서 수익을 볼 수 있냐? 당연히 아니죠. 패턴만 가지고는 절대 수익성 있는 거래가 불가능해요. 이거는 제가 수많은 backtesting을 해봤기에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집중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코인 시장을 보시면 엄청나게 수익을 봤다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죠. 코인으로 삼 일간 일조를 벌어들인 마이클 세일러, 코인으로 삼천칠십억을 벌었다는 한국인 원효띠, 최근에는 압구정 현대아파트를 사러 간다는 공무원 A씨의 사례까지 유명인부터 일반 투자자까지 엄청난 수익 인증 사례가 늘어나며 너도 나도 돈을 벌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코인판에 입문하지만 다들 말도 안 되는 리딩방의 피해를 보거나 물려서 대응을 못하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라 생각합니다. 알다시피 저희 채널에서는 다양한 지표 전략을 꾸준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딩뷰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무료 지표가 아니라 수익률과 승률 측에서 압도적으로 수익이 나는 지표 전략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지표는 이미 개발되어 있는 무료 지표에 소스코드만 따와서 제작한 게 아닌 제가 직접 개발자와 협업 및 코딩부터 backtesting 모두 참여했고 repainting 없이 필터링이 적용되어 확실한 타점만 표시해주기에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수익성 있는 거래가 가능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수익보다 손실이 더 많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여러분들의 매매에 분명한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당연히 이 지표를 이용해 구백 명이 넘는 저희 팀원분들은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으며 이 지표가 얼마나 좋은지 꾸준하게 수익 인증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의 노하우와 경험을 가지고 이 지표만을 이용해 다시 아무것도 없는 시드 천 달러로 수익 내는 모습을 투명하게 공개할 거고요. 말만 하는 게 아닌 계속해서 포지션 진입부터 포지션을 종료하는 모습까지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있으며, 지난 영상에서 오 일차까지 마감하며 첫 시작 금액 천 달러에서 삼천 달러까지 만들면서 수익금 세 배 만드는 모습을 공개했는데요. 자, 오늘 육 일차 영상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롱 시그널 두 개가 연속해서 나온 모습입니다. 또한 보라색 실선 부근 강한 저항대 역할을 하고 있지만 십오 분봉 기준으로 시그널 두 개가 겹쳤기에 보라색 선을 돌파한다면 단기적인 상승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 판단했고요. 롱 포지션으로 진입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히 알려주는 지표와 함께 각각의 점선과 실선이 주는 유의미한 가격대를 계속해서 체크하며 매매를 진행한다면 충분히 수익성 있게 거래를 이어나갈 수 있다는 걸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조작이 의심되는 분들은 제가 진입한 평단가를 직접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오 분봉을 확인하면 폴링 웨지 패턴 이후에 롱 타점이 나와줬고 보라색 점선 부근에서 강한 저항이 있는 듯 했으나 세 번의 돌파 시도 끝에 저항 돌파해주면서 노란 점선까지 올라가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보라색 점선은 제가 지표 해석 채널에 올린 걸 보시면 이 순위에 해당할 만큼 중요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줍니다. 충분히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지만 현재 노란 점선에 또 한 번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에 여기서 롱 포지션 전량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한 시간을 확인해 보시면 칠월 이십이일 오후 아홉 시 사십일 분입니다. 트레이딩을 하기 적합한 시간을 기본 개념 채널에다가 공유해드렸는데요. 해당 시간은 각종 이벤트와 나스닥 개장 전이므로 변동성이 예상되어 낮은 수익권이더라도 익절을 진행했고요. 십 점 이구 퍼센트 수익, 현재 여섯 번의 타점 모두 단 한 번의 손절 없이 모두 수익권 마무리하는 모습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직관적으로 차트 패턴을 보여주는 지표와 함께 유의미한 가격대를 표시해주는 점선과 실선, 그리고 타점 지표를 함께 사용한다면 보시는 것처럼 시장 대응을 간단하게 해 나가실 수 있는 거고요. 해당 지표는 트레이딩뷰에 정식 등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권한을 드려야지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를 남겨주신 후에 이 영상 댓글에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이 지표 세팅부터 타점 잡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렵다, 못 믿겠다 싶으신 분들은 팔백 명이 넘는 저희 멤버방 무료 입장하셔서 직접 확인이라도 해보세요. 이 작은 차이 하나로 누구는 쉽게 청산당하고 누구는 하루 쉽게 삼십에서 오십만 원씩 꾸준하게 벌어가는 겁니다. 입장 조건 없습니다. 혼자 잘못된 방법으로 더 이상 매매 그만하시고 팔백 명 넘는 저희 팀원분들과 함께 같이 배워 나가시길 바랍니다. 직접 여러분들의 돈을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건데 이 작은 노력도 하지 않는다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이제라도 제대로 된 방법으로 수익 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